안녕하십니까. 국립수산과학원 동해수산연구소 박정호 연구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수산물의 어, 쉬운 식별법에 대해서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물고기라는 것은 일단 뭐 척추를 가지고 있고 어 이제 아가미를 호흡하면서 지느러미로 수중을 헤엄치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흔히 특징적이게도 이제 비늘을 덮여 있고 변온동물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물고기 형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고기 형태 같은 경우에는 크게 머리, 몸통, 그리고 꼬리, 그리고 지느러미 이 네 가지 부위로 크게 이제 구조를 이루게 됩니다. 물고기의 체형, 그런 몸의 형태를 보면 크게 이제 다섯 종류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 특히 이제 방추형 같은 경우에는 아주 유선형으로 날렵하게 생긴, 그래서 뭐 고등어라든지 다랑어 종류들, 참치로 불리는 다랑어 종류들이 방추형에 속합니다. 그렇지만 특편, 측편형 같은 경우에는 좌우로 납작한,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어류에서 가장 많은 측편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편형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납작한, 그래서 이제 바닥 생활에 익숙한 그런 평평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어형 같은 경우에는 어, 앞뒤로 굉장히 긴 어, 뱀장어 같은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굉장히 둥근 그런 이제 복어 같은 이런 둥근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어류를 가지고 놓고 보았을 때, 외부 형태만 가지고 봤을 때 어, 어류들마다 굉장히 고유한 어, 특, 특징적인 그런 형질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어, 숫자로 셀 수 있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느러미에 있는 딱딱한 가지라, 가시라든지 아니면 부드러운 줄기의 수, 그리고 사람처럼 이제 척추골의 수, 뭐 아가미 갈퀴의 수, 세조골의 수, 이런 어, 숫자로 셀 수 있는 특징이 있고, 어, 비율로서 어, 뭐 길이에 대한 그런 비율로 나타내는 어, 특징들이 있습니다. 외부 형태 중에서도 이제 지느러미 개수가 굉장히 중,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뭐 개수가 한 개, 한 개냐 아니면 두 개냐 아니면 대구처럼 이제 세 개냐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겠고, 어, 이렇게 지느러미가 이렇게 붙어 있는지 아니면 떨어져 있는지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꼬리 지느러미가 뒤끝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안쪽으로 오목한 그런 형태도 있고, 어, 마치 이제 수직으로 잘려진 듯한 그런 절단형이 있고, 그 다음에 원형, 뾰족형 이렇게 많은 특징들에 따라서 어, 어류를 식별하는 그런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의 모양도 굉장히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로 먹이와 관련이 있는데, 어, 입의 위치가 어, 머리의 앞쪽에 있는지 아래쪽에 있는지 위쪽에 있는지에 따라서 어, 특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의 모양도 역시 뭉툭한지 아니면 뾰족한지 그런 주걱 모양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특징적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늘 같은 경우에는 어, 종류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방패 비늘이라든지 아니면 굽비늘이라든지 그리고 둥근 비늘, 빗비늘이 있습니다. 주로 많은 이제 경골 어류들이 가지고 있는 어류, 어, 비늘은 이제 둥근 비늘이라든지 아니면 빗비늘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실제적인 그런 수산물의 이제 구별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게 이제 넙치와 가자미의 구별법입니다. 일단 넙치의 경우에는 입의 위치가 왼쪽에 쏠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자미 종류는 몸의 오른쪽에 쏠려 있고, 어, 또 특징이 입의 크기인데 넙치 같은 경우는 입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지만 무치, 아, 가자미 종류들은 어, 입이 굉장히 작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넙치의 입을 만져보면 굉장히 이빨이 나 있어가지고 굉장히 날카로운 그런 그 특징이 있는데, 어, 이 가자미에는 이빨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져보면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투리로는 넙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광어라는 그런 사투리로 많이 불리고 있고, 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흔히들 이제 도다리라고 그렇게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종을 갖다가 나눌 때는 외우는 방법으로서 왼쪽 넙치, 그리고 이제 오른쪽 가자미, 그래서 이제 입의 위치에 따라서 두 글자, 세 글자 요렇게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듯 많은 이제 가자미 종류들이 있습니다. 사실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구분하기가 상당히 힘든 그런 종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자미 종류가 아마 한 스물다섯 가지 정도가 우리나라에 있는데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지만 모든 어류들이 다 이렇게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 만일에 나타낸다면 어떤 시작점으로 해서 과연 이제 두 눈 사이에 골질 돌기가 있다 없다에 따라서 종이 나눠지고, 또 마찬가지로 어떤 특징에 따라서 있다 없다에 따라서 아니면 특징에 따라서 이렇게 많은 종을 식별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흔히들 우리가 이제 게르치라고 불리는 이런 지노래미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종류들이 한 세네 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연수어라든지 뭐 노래미라든지 지노래미 같은 이런 종들 역시 처음에 보면 좀 알쏭달쏭합니다. 그래서 어떤, 어, 특징을 가지고 등 지느러미의 중앙에 이제 홈이 있다 없다에 따라서 없으면 임연수어가 맞는 거고, 만일에 이제 패인 부분이 있으면, 홈이 있으면 이 번으로 내려가라. 그럼 이 번에서 다시 이제 옆줄이 한 개 있다 아니면 꼬리 지느러미가 둥, 둥글다 하면 노래미가 되는 거고, 옆줄이 다섯 개이고 꼬리 지느러미가 안쪽으로 약간 오목하다 하면 지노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네, 지노래미를 이제 구별하는 그런 기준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람들이 낚시 대상종이라든지 아니면 수족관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런 참돔 같은 경우에도 어떤 등 쪽에 줄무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감성돔과 다른 돔류를 나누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어떤 반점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황돔이냐 참돔이냐 나누는, 이렇게 해서 전체 이제 도미과를 갖다 나누게 되는 그런 기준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알쏭달쏭 수산물 어, 어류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이제 많은 일반인 분들께서 어떤 어류에 대해서 이제 어떤 종이다 아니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걸 파악하기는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실제적인 이 종류가 어떤 종류인지에 대해서 살펴본다면 그 고유한 종만이 가진 그런 가치를 알게 될 것이고, 어, 사람에 있어서 굉장히 건강이라든지 식생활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